진, 오브너 가르차.
포켓몬 실전계의 번역가 수오의 아르카디아 채널입니다. 시즌5부터 쓸 수 있는 사흉수들을 랭커들이 만든 샘플로 예습해봅시다. 총지엔 편입니다. 1번 먹밥 카타스트로피 형태. 사용자는 일본 사설 온라인 대회 8대 오픈에서 베스트 8이자 대회 주최자 우밍쭈님입니다. 테라스타입은 독, 도구는 먹다 남은 음식, 기배는 속임수, 씨뿌리기, 방어, 카타스트로피, 성격과 노력치는 대담 H244 B252 S12. 총지엔이 정석입니다. 씨뿌리기부터 들어가서 방어로 계속 회복하는 게 기본 무빙이며 카타스트로피는 상대가 교환하건 말건 안정적으로 딜링이 가능합니다. 대담 성격인 이유는 속임수는 상대 A를 이용하므로 자기 공격을 내려서 혼란 상태 자멸이나 상대 속임수 딜을 줄이는 게 낫기 때문입니다. 2번 먹밥 대타 출동 형태. 사용자는 rating 2200대 랭커 시자요님입니다. 테라스타입은 독, 도구는 먹다 남은 음식, 기배는 탁 쳐서 떨구기, 씨뿌리기, 방어, 대타 출동, 성격과 노력치는 장난꾸러기 HB252 D4. HP 실수치는 192로 홀수를 포기한 대신 먹밥 회복 수치를 1 올리는 16의 배수입니다. 1번과 달리 속임수 대신 탁더를 채용했고 씨뿌리기 플레잉의 끝판왕인 대타 출동까지 넣었습니다. 카타스트로피로 딜링을 못하는 대신 대타 루프가 가능하며 콜로솔트 등에게 더 유리합니다. 3번 자뭉열매 형태. 사용자는 유명 유튜버 페리카님입니다. 테라스타입 독, 도구는 자뭉열매, 기배는 속임수, 씨뿌리기, 도발, 카타스트로피, 성격과 노력치는 대담 H252 B244 S12. HP는 자뭉 효율을 내는 4의 배수이며 S는 동족전을 의식해서 플러스 2입니다. 자신은 도발을 넣으며 씨뿌리기 연타로 부담을 주고 파티에서는 먹밥 어서러시와 함께 너틀형 스이쿤처럼 사용되었습니다. 이처럼 총지엔은 먹밥 씨뿌리기 기반의 깔짝형으로 사용합니다. 총지엔은 초기인 현재 씨뿌리기와 먹밥 비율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허를 찌르는 약점보험, 탈출팩, 그래스시드 등보다 랭커가 쓴 총지엔들은 그냥 깔짝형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저도 어태커나 개척하기 스위퍼 형태를 소개하고 싶었지만 랭커들은 그런 샘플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씨뿌리기 깔짝형이어야 총지엔으로 결과를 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공격 실수치를 오라식으로 상시 25% 떨어뜨리는 재앙의 목간 특성이 강력하며 자신은 D가 135로 높아서 물리, 특수 양쪽을 받을 수 있으나 HP는 85족으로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대신 S가 70으로 생각보다 빠릅니다. 70쪽은 버섯모 파르셸 라인입니다. 사실 총지엔은 현재 사용수 4마리 중 개발이 가장 덜 되었으며 평가도 비교적 좋지 않습니다. 약점이 너무 많고 유턴을 4배로 먹죠. 눌러앉고 싶다면 테라스탈이 전제되는 것도 부담스럽습니다. 테라스타입은 약점 보완이 뛰어난 독이 가장 메이저입니다. 즉 독, 먹밥, 씨 뿌리기가 족보인데 랭베가 열리는 한카리아스처럼 평가가 뒤집어질지가 볼거리입니다. 소개된 기술 외에 기가드레인, 리프스톰, 파워힙, C기관총, 바디프레스, 리플, 장막 등을 배울 수 있습니다. 광합성은 못 배웁니다. 랭커들의 SNS는 더보기 설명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실전계의 번역을 계속해서 올리겠습니다. 이상 수고했습니다.